반갑습니다. 파란하늘 파란세상입니다. 아, <clears throat> 자, 산성교, 그 제가 그 유튜브를 올라오는 길을 다 찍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어, 왼쪽에 어, 이게 <clears throat> 뷰가 정말 멋진 곳이 많아서 제가 다시 한번 남한산성 그 주변 세계유산 뷰를 한번 또 찍어 보겠습니다. 자, 감성빵 공장, 오야리 커피. 아. <clears throat> 우리 전통차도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어. 자, 왼쪽에 남한산성 뷰를 한번 보십시오. 정말 어, 관광지로 이게 손색이 없습니다. 어, 서울 경기도의 최고의 명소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자, 순두부 옛날 집. 자, 여기가 바로 경기도 남한산성 세계유산센터. 세계유산 남한산성 사무실. 어, 여기가 바로 그 종합상황실입니다. 음. 자, 제가 어, 남한산성 뷰를 요 부위만, 요 제일 중심 하십니다, 여기가. 자, 저 위에도 대장금이라는 식당도 있고요. 자, 하천도 있고. 자, 지금은 오늘 이제 내일이 유월 육일 현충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관광지에 사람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제가 그래서 오늘 업무가 마쳤습니다. 저는 이제 제 업무가 마쳤고, 제가 오늘 그 하남에 어, 업무가 마감이 되어서, 자, 제가 오늘 하남 온 김에 그 경기도 광주시 남한산성면 남한산성 주변 뷰를 영상을 새로 또 찍겠습니다. 광주시 항일운동 기념탑. 정말 주변에 산세가 끝내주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항일운동 우리 조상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런 분들 때문에 저희들이 어, 이렇게 지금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메인 주차장입니다. 어, 제가 그 관광버스업을 할 때는 항상 여기 와서 주차를 하고 여기서 이제 모두 하차를 시켜서 우리 손님들 이제 드실 건 드시고 관광하실 건 관광하시고 그렇게 하시라고 제가 어, 이게 그때 <clears throat> 관광버스업을 할 때는 어, 여기가 말, 말 그대로 이제 도착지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관광이 시작되는 곳이죠. 어, 남한산성 주변입니다. 자, 화장실은 여기 있습니다. 곳곳에 여기는 워낙 유명한 관광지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어, 주차장이 많습니다. 자, 저런 뷰가 있고요. 가배산성. 자, 아, 아메리카노가 이천 원 하네요. 와, 정말 착한 가격이죠. 가바, 가배산성 아메리카노 이천 원. 아, 진짜 이런 건강한 그 가게를 우리는 제가 홍보를 많이 해드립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어, 바로 앞에 어, 남한산성 일일구 구조대입니다. 음, 여기가 버스 들어온 입구입니다. 아, 참고로 남한산성의 맛집 순두부 짬뽕, 아, 오랜 전통의 이 집은 유명한 식당입니다. 특허를 낸 식당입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남한산성 오셔갖고 순두부를 좋아하시는 분은 어, 예, 순두부, 순두부 짬뽕을 어, 안에 잠시 뷰는 이렇습니다. 아, 파전하고 순두부 요리, 두부 요리가 아주 유명한 식당입니다. 예. 자, 꼭 한번 오셔서 한번 드셔보세요. 그 짬뽕, 순두부 짬뽕이 구천 원 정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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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 보면은 여기가 어, 남한산성 교회입니다. 어, 십자가. 남한산성 교회 다니신 분들은 아시겠죠 뭐. 자, 예, 남한산성 장터입니다. 자, 아, 고목입니다. 고목. 아, 끝내주죠. 어, 이곳이 바로 힐링의 명소 남한산성입니다. 자, 정면에 보이는 곳은 남한산성 파출소입니다. 자, 우리 하포 신기전, 영화 신기전 포죠. 어, 야, 신기전에 나왔던 영화. <laughs> 자, 다시 한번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이런 커피숍도 상당히 예쁘다, 그죠? 와, 아, 역시 전통 한옥은 멋집니다. 자, 새마을 금고가 보이네요. 새마을 금고. 자, 제가 그 숲속 학교가 있습니다. 어, 숲속 학교. 자, 숲속 학교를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아, 자, 남한산 숲속 학교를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자, 여기가 바로 남한산 숲속 학교입니다. 뷰는 이렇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남한산 숲속 학교. 올해는 아, 숲속 학교. 자, 여기는 <clears throat> 로타리, 메인 로타리 식당 주변입니다. 자, 여기가 어, 어, 남한산성 로타리입니다. 자, 주, 주변에 광주시 문화관광해설사의 집이 있고요. 자, 요 안에 또 이런 뷰가 또 있습니다. 자, 남한산성의 뷰를 보겠습니다. 자, 아... 자, 여기까지만 제가 오겠습니다. 더 이상 제가 올라가지를 못하니까. 자, 남한산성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힐을 놔둘 데가 없어 가지고 어 제가 그 이 영상을 그냥 저기까지만 찍고 어, 내려왔습니다. 아, 이게 남한산성 주변에는 구석구석 정말 멋진 곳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건축물 한번 보십시오. 야, 오랜 전통 건축물, 이런 건축물. 자, 이런 식으로 광주 읍내 및 행궁부 바로 여기입니다. 자, 현재 위치가 있고 행궁이 있고, 자, 자, 제가 이쪽으로도 제가 한번 또 이쪽 동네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 자, 읍내. 자, 올려서, 아, 자, 정말 정말 멋지죠? 이야, 간장게장 정식집입니다. 아, 이게 전통. 어, 이 집은 굉장히 고풍스럽습니다. 아. <clears throat> 자, 자, 로타리를 기준으로 해서 저 밑으로 내려가면은 경기도 광주로 내려가고요. 어, 광주시청도 나오겠죠. 이쪽으로 가면은 로타리를 기준으로 해서 이쪽으로 가면은 경기도 성남시 단대동 가는 길입니다. 아, 단대동. 여기로 넘어가면은 자, 단대동, 성남시 단대동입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변에 뷰가 멋지죠? 아, 제가 이거 관광버스를 몰고 올 때는 이쪽에서도 올 때가 있고요. 어, 성남에서도 올 때도 있고, 저 밑에 하남이나 경기도 광주에서 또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는 이제 요충지입니다. 경기도 하남, 광주에서 지금 이 차들은 다 지금, 어, 성남으로 가는 길입니다. 성남. 이쪽으로 하면 성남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하면은 경기도 광주, 그리고 하남시. 자, 여기로, 자, 여기가 메인, 메인 로타리입니다. 남한산성 도립공원 메인 로타리. 야, 자, 백수거리. 야, 유니버셜, 노블, 현대다, 현대버스 멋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백숙거리. 예, 주변에 식당가입니다. 이상으로 이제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아, 새마을 금고. 자, 이쪽 view도 한번 잡아볼까요? 음. 네, 고코체 식당입니다. 와, 마지, 여기까지 마지막으로 이제 영상을 모두 마쳐야 되겠네요. 어. 자, 이런 식으로. 어, view가 좋다. 백숙거리. 자, 여기가 바로 백숙거리입니다. 아, 백숙 드시러 오시면, 아, <clears throat> 순교자 현양비. 아, 자, 물이, 물이 흐르고, 자, 이렇게 남한산성 순교 성지. 자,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우측으로 해서 주차장으로 해서 가겠습니다. 버스를 타러. 자, 으쭈쭈쭈쭈쭈. 아이고, 이상으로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남한산성 뷰입니다.